안녕하세요. 플립러닝 기반 비대면 수업에서 학습 성취도에 따른 학습 참여와 실재감 차이 분석에 대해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이 지속되면서 초기 강의 동영상 중심의 비대면 수업에서 대면 수업에서의 다양한 교수학습 방법을 활용하여 학습 효과를 높이기 위한 다양한 시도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강의 동영상을 통한 일방적인 수업 방식에서 벗어나 교과목의 특성을 반영한 다양한 학습 활동을 통해 학습 효과를 증진시키는 데 도움이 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비대면 수업의 특성상 학습자 개개인의 학습에 대한 필요 요소 등이 다르고 학습자 맞춤형 교수학습 방법의 필요성이 높아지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본 연구에서는 학습자의 학업 성취도에 따른 학습 참여와 실재감의 차이를 조사 분석하여 학습자에 따른 교수학습 방법 개선 및 보완 방법을 제공하고자 하였습니다. 본 연구의 대상 수업은 컴퓨터공학에서 기초 필수 교과목으로 C 언어를 활용하여 프로그래밍 능력을 학습하는 수업입니다. 이 수업은 일 학기, 이 학기에 걸쳐 일 년 동안 운영되는 수업의 두 번째 수업입니다. 프로그래밍 수업은 실습 기반 수업으로 이론적 내용의 수업은 강의 동영상으로, 실습이 필요한 수업은 줌을 활용하여 플립러닝 기반 수업을 포함하여 실시간으로 운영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한 학기 수업을 실시한 후 마지막 수업에서 설문을 통해 일 학기 학점 등의 학습자 정보와 학습 참여 수준, 교수 실재감, 수업 만족도 등을 오 점 척도로 조사하였고, 실재감과 만족도를 느낀 이유, 플립러닝 기반 수업에 대한 의견, 수업에서 활용된 다양한 방법 중 선호한 학습 방법 등은 네, 서술식으로 조사하였습니다. 조사 결과 이십삼 개의 문항 중 오 점 척도로 조사된 열한 개의 문항 중 아홉 개의 문항에서 평균 사 점 영 이상의 높은 긍정적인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학업 성취도에 따른 학습 참여 수준은 학점이 높을수록 높은 경향을 나타내었습니다.
학업 성취도에 따른 실재감은 교수 실재감을 중심으로 조사 분석하였는데 학습 참여 수준은 A학점의 그룹이 제일 높았지만 교수 실재감은 B학점 그룹에서 가장 높게 나타났습니다. 수업에 대한 만족도 역시 학업 성취도가 B인 그룹에서 가장 높게 나타났습니다. 이와 같은 연구 결과에서 알 수 있듯이 플립러닝 기반 실시간 수업을 포함한 비대면 프로그래밍 수업은 학습자들의 참여도를 높이는 데 효과적이고 교수 실재감 또한 높게 나타난 수업 방법이었습니다. 더 나아가 학업 성취도에 따른 분석을 통한 조사 결과를 통해 학습자의 학업 성취도에 따른 특성을 기반으로 맞춤형 수업 방식을 제공하여 수업 개선이 향후 예, 수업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 또한 알 수 있었습니다. 이에 본 연구에서는 가장 높은 참여를 하였지만 교수 실재감에서는 B학점보다 낮은 결과를 나타낸 A학점 그룹의 학습자들에게는 수업에서 제시된 전반적인 수업 내용 및 학습 활동 이외에 학습자의 자기주도적 학습 역량을 활용한 심화 학습 활동을 추가 제공하고 현재 수업 설계 및 운영 방법에 가장 높은 실재감과 수업 만족도를 나타내는 B학점 그룹에게는 수업의 참여도를 좀 더 높일 수 있는 참여 유도 방법을 강화, 방안을 강화하고 C학점 이하의 그룹을 위해서는 스스로의 의지로는 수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것이 어렵고 수업에 참여하고자 하는 생각이 있어도 비대면 환경에서 제시된 다양한 학습 활동을 스스로만의 힘으로는 해결하는 데 어려움이 있으므로 온라인 tutoring 등의 방법을 도입하여 학습자에게 수업 참여 및 학습을 지원하는 구체적인 지원 방안을 제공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 본 연구에서의 연구 결과 플립러닝 기반 비대면 프로그래밍 수업은 비대면 환경에서 대면 수업 수준의 학습 효과를 제공하는 학습 방법이었음을 알 수 있었고, 학업 성취도에 따른 학습 참여 수준과 실재감의 차이 분석 결과 학업 성취도에 따른 차이를 반영한 교수 학습 방법의 개선은 비대면 환경에서 학습자들의 학습 만족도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되었습니다. 네, 이로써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